안녕하세요. 꽃갈매입니다. 우아하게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제라늄입니다. 색감이 은은하고 겹이 많은 게 큰 장점인데요. 다시 말하면 풍성풍성 꽉 찬 느낌을 주겠죠. 고운 한복에 그런 단아한 느낌을 주는 미스라이트인데요. 큼지막한 꽃송이가 한 송이만 피어도 딱 팍하게 존재감을 알려주는 그런 아이입니다. 첫 번째 가격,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을 하시면 일만 원에 나오는데요. 물론 배송비를 생각하면 딱 일만 원은 아니지만요. 블로그나 카페에 조금 품을 파시면 더욱 저렴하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이 확실히 요즘 제라늄 가격이 그래도 많이 저렴해졌는데요. 확실히 예전보다 그 관심이 줄고 가격폭이 많이 내려갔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이것 또한 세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색감, 아이보리 색감에서 광량에 따라서 적으면 그린으로, 광량이 좋으면 핑크빛으로 변하는 팔색조 제라늄입니다. 세 번째 족보, 당당히 K제라늄인 미스라이트는 육종과 미스 블루밍님의 제라늄입니다. 살짝 러시아 제라늄 느낌으로 라이트한 핑크빛을 살짝 머금은 미스라이트가 정말 매력적인데요. 광량에 따른 다른 모습은 이 꽃의 매력을 더욱 잘 알려주죠. 나도 이런 모습을 봤어요. 나도 그런 모습을 봤어요. 이렇게 알려주는 듯 합니다. 특히나 은은한 색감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놓칠 수 없는데요. 결국에는 이것도 다 지나가고 사람이 사는 곳은 모두 똑같죠. 그냥 제라늄 꽃을 보고 웃어보며 지내봅니다. 참 살아가기 멋진 세상이니깐요.
영상이 유익하거나 좋았다면 좋아요를, 싫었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립니다.